백원우 민주연구원 부원장님께서 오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,
우리 장 후보님 꼭 승리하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
여기로 오신 결정적 인연이 있으세요. 우리 지역구에 위치한 동대사대부고를 나오셨습니다.
아, 동대부고 출신 전직 국회의원이 지원하는 장경태 후보 꼭 도와달라 이 말씀 드리고요. 어, 당, 당 후보인 우리 장경태 후보에게 힘 좀 몰아주십사. 우리 장 후보를 문재인 대통령 지지하시는 분, 우리 더불어민주당 지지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기호 일 번에게 투표해야지, 예, 그것이 문재인에게 힘을 주는 거다.
맞습니다.
요 얘기 꼭 드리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고요. 우리 장 후보가 되면 우리 동대문의 지역 숙원 사업들을 아마 문재인 대통령한테 가서 직접 얘기할 수 있는 유일한 후보.
네.
문재인 대통령께서 우리 장경태 후보를 정말 아끼고 정말 동생처럼 사랑하시는 거, 예, 당대표 하실 때도 우리 장 후보한테 굉장히 많은 이야기 들으시고 또 힘 실어 주셨던 그런 분이에요.
네. 아이고.
그 다음에 새로운 후보가 새로운 도시를 만들어갑니다. 문재인 대통령님을 지지해 주시는 이번만큼은 우리 기호 일 번 장경태 후보를 선택해 주시는 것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주는 거다. 그래서 이 위기 국난을 극복하는 길이다.
네, 정말 이번 이십일 대 총선은 어, 촛불개혁의 완수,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성공, 그리고 국난 극복이라는 중차대한 시점에 와 있는 선거입니다. 정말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의 집권여당 후보를 확실하게 지지해 주시고 선택해 주십시오. 우리 백원우 선배님과 함께하겠습니다.
네, 함께 하겠습니다.
동대문의 여러분, 유권자 여러분 화이팅!
네, 네, 화이팅!
<laughs> 네.
이렇게 화이팅! 네, 도와주십시오.